네, 김백도입니다. 오늘도 인기 가수 빈예서 양에 관한 소식 전달해 드리기 위해서 김백도가 또 여러분들 찾아뵙게 됐습니다. 어젯밤 더트롯쇼 맘마미아 무대 정말 대단했죠. 특히 이 엔딩 포즈가 화제가 되고 있습니다. 너무 깜찍하고 또 아주 어떻게 보면 굉장히 노련한 가수 같은 그런 모습의 엔딩 포즈, 많은 분들이 뭐 사진은 아닙니다만 이렇게 고화질 영상으로 캡처해서 카톡으로 지인분들에게 이렇게 보내기도 하신다는 얘기를 들었습니다. 너무 빈예서 양 멋있지 않냐 하고, 네, 빈예서 양에 관한 활동을 홍보하기도 참 좋을 것 같아요. 그래서 지금 많이 화제가 되고 있는 이 더트롯쇼 맘마미아 엔딩 포즈와 함께 이야기를 시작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그래서 어제 더트롯쇼 빈예서 양 맘마미아 무대를 언론들은 어떻게 보도를 하고 있나 제가 네이버 기사 검색으로 좀 찾아봤는데, 일단 아직 우리 언론들은 정말 천재 가수 빈예서 양에게 집중하기 위해서 좀 이렇게 변호하는 <laughs> 과정이 아닌가 그런 생각이 듭니다. 그래서 대부분의 언론사들의 보도가 이렇게 다른 얘기에 곁들여서 빈예서 양을 언급하는 그런 정도로. 그래서 어제 뭐 더트롯쇼 이제 김호중 씨가 1위를 한 모양이에요. 거기에 이제 기사 제목으로 또 이렇게 다루지는 않고 이날 더트롯쇼의 여러 가수들 중에 우리 빈예서 양도 출연했다 정도로 언급을 하고 끝내더라고요. 저는 굉장히 이 부분이 아쉬웠는데 앞으로는 이런 언론사들의 보도 관행이라든가 태도가 많이 바뀔 거라고 생각합니다. 180도 이제 바뀌어 갈 겁니다. 우리 같이 지켜보시면 빈예서 양이 방송에 나오자마자 대서특필하고 집중 보도하고, 그렇죠. 단독으로 심층 분석 기사 내고 이런 언론사들이 점점 늘어나게 될 것이다. 저는 확신하니까요. 여러분들도 함께 지켜보도록 하시죠. 자, 언론사들이 아직 보도를 안 해주면 어떻습니까? 우리 빈예서 양 스스로 팬분들과 소통하는 소통의 공주 아니겠습니까? 자신의 공식 인스타그램에 이번에 새로운 영상 2개와 또 사진들을 올렸습니다. 첫 번째 영상은 제가 플레이하면서 보여드릴 수는 없으니까 이렇게 캡처를 해왔는데 짤막한 영상인데 바로 맘마미아 댄스 커버 영상입니다. 그래서 이렇게 댄서분들과 함께 이제 백 음악으로, 배경 음악으로 맘마미아 음악이 깔리고 거기에 맞춰서 빈예서 양이 함께 댄서분들과 춤을 추는 그런 멋진 춤도 참 웬만한 걸그룹 그런 가수들 못지않게 춤을 잘 추는 것 같아요. 빈예서 양 앞으로 다양한 장르의 노래를 부를 수 있을 거라고 생각을 하고요. 멋진 이런 댄스 영상을 또 팬분들을 위해서 인스타그램에 올렸다라는 사실. 또 하나의 영상이 올라왔습니다. 예, 영상 처음에는 이런 화면으로 시작을 합니다.
아마도 예서양이 이제 어딘가로 이동하는 차를 타고 그런 장면인 것 같아요. 차창 밖에 비교적 한가로운 도로가 보이고 자동차가 계속 이동하다가 영상의 마지막 부분은 짤막한 영상입니다. 예서양이 자동차 의자에 앉아서 <laughs> 이렇게 V 포즈를 하는 깜찍한 모습으로 영상이 끝이 납니다. 과연 예서양은 어디로 가는 것일까요? 네, <laughs> 정답은 그 인스타그램 계정 영상 옆에 써져 있었습니다. 인이어 찾으러 가고 있어요. 첫 번째 인이어 너무 기대돼요. 아, 저번에 여러분들 기억하실 겁니다. 인이어를 이제 맞췄죠. 세상에 단 하나, 뭐 두 개, 하여튼 두 개를 이제 이종으로 요번에 제작을 했는데 세상에 단 두 개밖에 없는 예서양을 위한, 예서양의 귀에 딱 맞는 그런 인이어 본을 뜨고 왔죠. 그게 요번에 제작이 완료된 모양입니다. 그래서 찾으러 가서 딱 이렇게 착용한 사진까지 예서양 아주 꼼꼼하게 올려주었습니다. 아, 인이어 색깔이 멋지네요. 은색으로 보이는데, 아, 이렇게 해서 이 인이어는 여러분들 제가 저번에 설명드렸죠. 가수 본인의 노래하는 목소리가 들리고 이 인이어에선, 그리고 옆에 연주하는 연주자들의 또 반주하는 그 소리가 들리고, 그래서 콘서트 현장, 방송 녹화 현장에는 여러 가지 잡음 때문에 굉장히 정말 뭐 시끄럽습니다. 그런데 이제 노래 부르는 가수가 이렇게 잘 정제된 자신의 노래하는 목소리와 뮤지션들의 반주 소리가 들려서 정확한 음정으로 멋지게 노래를 할 수 있도록 도와주는 그런 도구가 인이어다. 이렇게 이해하시면 되겠습니다. 그거를 요번에 맞췄으니까 아마 앞으로는 콘서트에서 방송 녹화할 때 더 멋진 노래를 우리 예서양 들려주지 않을까 기대를 해봅니다. 생애 첫 인이어 이렇게 설명을 붙였네요. 예서양이. 거기에 많은 팬분들이 이제 응원 댓글을 달아주셨습니다. 진분홍 인이어 너무너무 이뻐요. 이거 진분홍색이 아닌데 하시는 분들 이종으로 제가 제작이 됐다고 그랬죠. 그 사진도 있습니다. 예서 파이팅! 인이어 너무 예쁘네요. 핑크 예서 공주에게 찰떡이에요. 또 뭐 어떤 분은 이런 또 댓글을 달아주셨네요. 빈예서 가수님 축하합니다. 인이어가 공주님한테 찰떡입니다. 인이어가 너무 이뻐요. 그래도 공주님이 천만 배 더 이쁜 거려. 네, 사랑하고 열심히 응원합니다. 이렇게 하나하나 준비해서 멋지게 비상하길 바래요. 요런 또 응원 댓글 달아주시기도 했고, 그래서 다음번 사진을 보면 이렇게, 예, 그렇죠. 요런 색깔의 인이어를 또, 예, 요 두 가지 색이네요. 요렇게 두 가지 색. 그래서 이종의 인이어 케이스까지 이렇게 팬분들에게 인증사진을 올렸습니다. 정말 꼼꼼하게 팬들과 소통하는 우리 빈예서 양의 모습을 이런 사진과 영상을 통해서 또 만나볼 수 있었네요. 자, 이번에는 네이버 공식 팬카페에 가입해 계시고 수시로 들어가시는 분들은 이미 알고 계시는 내용이고요. 저도 어젯밤 영상을 올리고 난 다음에, 제가 어젯밤에 영상을 10시 좀 넘어서 올렸나요? 밤? 예, 그 다음에 이제 확인을 했는데, 어젯밤에 올린 영상에서는 제가 빈예서 양 더트롯쇼 맘마미아 무대 리뷰를 하면서 마지막에 그 말씀을 드렸던 거 어젯밤 제 영상을 시청하신 분들은 기억하실 겁니다. 빈예서 양이 지금 제가 공개할 수 없고 귀뜸으로 구독자님께서 말씀해 주신 걸 들은 내용인데 팩트체크가 안 돼서 구체적으로 말씀은 드릴 수 없지만, 앞으로 굉장히 방송 스케줄이 굵직한 방송 스케줄이 또 확정이 됐다. 그런 부분은 팩트체크 사실 확인이 되는 대로 제가 말씀을 드리겠다. 어젯밤에 영상에 그렇게 말씀을 해드렸는데 <laughs> 공교롭게도 제가 영상을 딱 올리고 빈예서 양 네이버 공식 팬카페 들어가 보니까 그 부분이 공지가 되어 있더라고요. 어젯밤 한 9시 즈음, 밤 9시 즈음에서 예서양의 네이버 공식 팬카페에 정확히 그 스케줄이 공지가 됐습니다. 그러니까 제가 영상을 막 한참 촬영하고 있을 당시였던 것 같아요. 그래서 어쩔 수 없이 어제는 제가 그 공교롭게 시간이 그렇게 겹쳐서 그 스케줄에 대해서 정확하게 말씀을 드릴 수 없었다. 그렇게 좀 너그럽게 양해를 해 주셨으면 좋겠습니다. 굉장히 중요한 스케줄이고 또 여기 스케줄에 대한 또 예서양의 미래에 관한 굉장히 중요한 부분이 저는 담겨 있다고 그렇게 분석을 했거든요. 그 내용을 지금부터 말씀을 드리겠습니다. 팬카페에 가입해 계신 분들 중에 대다수는 이제 아시겠지만 그래도 들어주시고, 또 팬카페에 가입을 아직 못하신 분들도 있으니까 전체적인 내용을 말씀드리면서 또 거기에 따른 저만의 해설을 말씀을 드리도록 하죠. 자, 첫 번째 대박 방송 스케줄. 많은 분들이 좋아하시는 TV쇼 진품 명품. 야, 요거 뭐 제가 정말 저도 젊었을 때부터 이 굉장히 오래된 프로그램이잖아요. 젊었을 때부터 이거 많이 봤는데, 예, 뭐 여러분들 다 아시지만은 집안에 대대로 내려오는 가보라든가, 그렇죠? 그런 골동품들, 역사적 그런 걸 가지고 나와서 이 골동품을 전문적으로 취급하시는 그런 전문가분들이 이게 대략 시세로 하면은 얼마 정도가 되는 그런 금액의 유물이다 해서 거기에 또 나온 연예인 게스트분들이 전문가들의 판정이 나오기 전에 액수를 적어서 맞추는 뭐 그런 이제 TV 프로그램입니다. 예능 프로그램이죠. 여기에 우리 빈예서 양이 출연을 합니다. 와, 이것도 굉장히 오래됐고 좋아하는 분들이 많은 프로그램인데요. 네, 일요일 아침에 만나는 명품 갤러리에서 녹화 일정은 4월 18일 목요일 오후 2시에 녹화가 진행이 된다고 해요. 장소는 서울 여의도 KBS 공개홀에서 녹화가 진행이 되고, 이게 녹화가 돼서 방송은 언제 되느냐? 바로 5월 5일, 5월은 푸르구나 어린이날. 네, KBS 1TV에서 하죠. 진품명품. 네, 5월 5일이 어린이날이자 일요일입니다. 네, 일요일. 일요일날 진품명품은 항상 방송을 하죠. 일요일날 오전 10시 어린이날 특집으로 예서양이 여기 이제 연예인 아마 게스트로 출연을 해서 그 액수도 써내고 뭐 이렇게 하면서 진행이 될 것 같아요. 그래서 아주 흥미진진한 방송이 될 것 같은데, 혹시 간단하게 노래도 한 소절 이렇게 부를 수 있는 기회가 있을지 모르겠습니다. 그거는 뭐 <laughs> 방송을 봐야 알 수 있겠지만, 다시 한번 말씀드립니다. 예서양의 초대박 방송 스케줄 중에 하나, KBS 1TV에서 방송을 하는 일요일 아침 10시에, 오전 10시에 방송하는 TV쇼 진품명품, 녹화 일정은 4월 18일 목요일 오후 2시 KBS 공개홀에서, 그리고 방송은 5월 5일 어린이날이자 일요일 오전 10시에 어린이날 특집으로 방송을 할 예정이다. 기억을 해두시고요. 자, 요거는 뭐 제가 말씀드렸지만 전체적으로 지금 확정된 예서양의 행사 방송 스케줄 다 말씀을 드리는 김에 한 번 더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그래도 모르는 분들 있을 수 있으니까요. 자, 경남 의령군 의령읍 무전리에 있는 전통 농경문화 테마파크라는 곳이 있다고 합니다. 굉장히 잘 꾸며진 곳이라고 해요. 여기서 우리 예서양이 행사 초대 가수로 출연을 합니다. 언제냐? 4월 20일 토요일 오후 1시. 의령군 의령읍 무전리에 있는 전통 농경문화 테마파크. 그래서 소 힘겨루기 대회장, 여기서 이제 아마 어떤 행사가 있는데 예서양이 출연을 하는 것 같습니다. 네, 그 부분 말씀을 드리고, 요것도 굉장히 큰 행사입니다. 네, 제1회 슈퍼히어로 콘서트. 중요한 건 무료 입장이라는 점이죠. 무료 입장. 아, 쟁쟁한 가수들이 출연합니다. 영탁 씨, 장민호 씨, 정동하 씨, 진성 씨, 정미애 씨, 정수라 씨도 나오고, 김다현 양도 나오네요. 알리 씨도 나오고, 주현미 씨도 나오고, 와, 린 씨도 나오고, 거기에 가장 빛나는 별 우리 빈예서 양이 함께 쟁쟁한 선배들과 함께 출연합니다. 아, 제1회 슈퍼히어로 콘서트. 이거 어디서 하느냐? 저번에 영상에서 말씀드렸는데 다시 한번 안내해드리겠습니다.
이순신 종합운동장, 충남 아산시 남부로 370-24 요 주소 치시고 오시면 되고, 입장은 오후 2시 30분부터, 네, 5월 1일 수요일 날 합니다. 입장은 오후 2시 30분부터 되고, 시작은, 음악회 시작은, 콘서트 시작은 오후 4시 30분. 네. 입장은 오후 2시 30분. 그래서 5월 1일 수요일 충남 아산시 이순신 종합운동장에서 한다. 이때는 뭐 예서양 노래도 들고 또 다른 쟁쟁한 가수들 노래도 들으실 수 있으니까 서울에서도 그렇게 먼 거리는 아니라고 하죠. 1시간 조금 더, 차로 1시간 조금 더 걸리는 것 같습니다. 제가 네이버 지도로 보니까 1시간 30분 정도 걸리지 않나 싶은데요. 예, 많은 분들 또 가셔서 응원을 해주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자, 요 내용 말씀을 드렸고, 자, 그리고 또 초대박 방송 스케줄이 확정이 됐습니다. 뭐냐? SBS 더 트롯쇼 빈예서양 두 번째 출연 일정이 확정이 됐는데, 야, 정말 여기저기 방송사에서 섭외 요청이 빗발치는 것 같습니다. 언제냐? 4월 22일 월요일입니다. 4월 22일 월요일 SBS 더 트롯쇼 생방송, 예, 오후 7시죠. 예, 장소는 서울 상암 SBS 프리즘 3층. 그래서 더 트롯쇼 SBS 필, SBS M으로 각 지방마다 채널이 다르니까요. 시청을 하시면 되고, 또 그 환경이 좀 여의치 않으시는 분들은 제가 말씀을 저번에도 드렸죠. 오후 7시 좀 되기 전에 뭐 한 오후 6시 뭐 한 40분쯤 유튜브에 더 트롯쇼 검색을 하시면 유튜브 라이브 생중계가 시작이 됩니다. 그래서 유튜브로 보시면, 스마트폰이나 컴퓨터로 보시면 될 것 같고, 4월 22일 월요일 오후 7시 더 트롯쇼 생방송 빈예서양 두 번째 출연 확정됐다는 소식 전달해 드렸습니다. 자, 가장 중요하고도 어떻게 보면 제가 지금까지 말씀드린 일정 중에 가장 묵직하고 뭐 오늘의 핵심이라고 할 수도 있는 그런 일정. 저는 개인적으로 이 일정이 굉장히 빈예서양에게 의미가 있는 방송 스케줄이 확정이 이번에 됐다라는 말씀을 드리고 싶어요. 바로 MBN 종합편성 채널 중에 하나인 MBN 불타는 장미단. 불타는 장미단 하면 여러분들 아시는 분들 많이 계시죠? 예. MBN의 남자 트로트 가수 서바이벌 오디션 프로그램이었던 불타는 트롯맨의 스핀오프 프로그램이죠. 불타는 트롯맨이 끝나고 거기에 출연해서 결승에 올라간 7명의 가수들이 주축이 돼서 스핀오프 프로그램은 후속 프로그램, 그 출연자들이 계속해서 한 1년 반이고 2년이고 예능 프로그램을 만들어서 출연하면서 그 가수들의 인지도도 올라가고 방송국도 더 시청률 올라가고, 요런 걸 이제 후속 프로그램, 스핀오프 프로그램, 불타는 트롯맨의 스핀오프 프로그램 불타는 장미단 지금 절찬 방송 중인데, 여기에 빈예서 양이 특급 게스트로 출연을 확정지었습니다. 야, 이건 저는 의미가 있다고 생각해요. 왜 의미가 있다고 생각하느냐를 말씀을 드리겠습니다. 일단 녹화 일정이 언제냐? 4월 18일 목요일 오후 7시에 녹화가 진행이 됩니다. 아, 잠깐, 그러면은 이게 같은 날 녹화가 진행되는 게 있었죠, 아까? 아, 4월 18일은 우리 빈예서 양 바쁜 날이네요. 4월 18일 목요일 날 오후 2시에는 그렇죠. KBS 여의도 공개홀에서 TV쇼 진품 명품을 녹화하고 바로 또 이동을 하는 겁니다. 차 타고 이동을 해서, 예, 오후 7시에는 MBN 불타는 장미단, 예, 여기 파주로 또 이동을 해야 돼요. 파주시 탄현면 CJ ENM 스튜디오로 이동을 해서 불타는 장미단, 예, 여기 또 출연을 특급 게스트로 하게 된다. 아, 그래서 4월 18일 목요일 오후 7시에 녹화를 해서 조금 이제 요거는 아마 한 달 조금 더 뒤에 방송을 하는 것 같아요. 이 방송사 사정이기 때문에 그런 것 같습니다. 좀 그 부분이 아쉽긴 한데 6월 중에 아직 확정은 안 됐고 언제 방송을 할지 6월 중에 방송 예정이라고 하네요. 조금 요거는 기다리셔야 될 것 같습니다. 불타는 장미단은 여러분들 매주 월요일 밤 9시 10분에 방송을 한다. 그래서 녹화는 진행되지만 방송 일정은 조금 뒤로 미뤄진 것, 아무래도 지금 우리 빈예서 양은 히든 카드, 아껴야 되는 카드이기 때문에 그렇게 되는 것 아닌가 하는 생각이 들고요. 아, 자, 불타는 장미단, 나무위키, 인터넷 백과사전 나무위키에 보면 이렇게 설명이 나와 있어요. 불타는 장미단은 어떤 프로그램이냐? 제가 아까 말씀드리는 대로 불타는 트롯맨의 스핀오프 프로그램. 자, 불타는 트롯맨은 여러분들 그 유명한 <laughs> 논란도 많았던 서혜진 PD와 종합편성 채널 MBN이 손잡고 론칭을 한 남자 트로트 오디션 프로그램이었죠. 자, 불타는 장미단도 당연히 서혜진 PD가 사실상 전체 기획과 물론 연출은 따로 있습니다만은 사실상 서혜진 PD가 총 연출을 하는 그런 프로그램이라고 여기셔도 무방하다. 왜 그러느냐? 이 제작사가 크레아 스튜디오입니다.
이게 이제 명목상의 대표는 따로 있지만 사실상의 오너, 사실상의 주인은 서혜진 PD. 서혜진 PD가 TV조선을 나와서 차린 회사입니다. TV 예능 프로그램 제작, 외주 제작 회사예요. 자, 그래서 SBS에서도 스타킹도 하고 서혜진 PD가 스타 PD였는데 거기서도 경영진하고 의견이 안 맞으니까 뛰쳐나왔어요. 그래서 TV조선이 재빨리 섭외를 해서 TV조선에 가서 그야말로 한국 방송 역사상 길이 남을 초대박을 터뜨렸습니다. 어쨌든 서혜진 PD가 1등 공신인 건 사실이죠. 미스트롯 시즌 1을 론칭을 해서 대박을 터뜨렸죠. 그리고 정말 대한민국 방송사에 남을 만한 전무후무한 흥행 기록을 세운 미스터트롯 시즌 1, 이것도 또 론칭을 해서 정말, 그리고 미스트롯 2까지 제작을 하고, 뭐 내부 사정이야 모릅니다만 아마 경영진들하고 여러 가지 마찰이 있었겠죠. 그래서 이제 뛰쳐나와서 서혜진 PD도 느낀 게 있을 겁니다. 야, 내가 방송국에서 이렇게 공로를 세우고 초대박 프로그램을 만들면 뭐하냐. 방송사 경영진들하고 의견이 안 맞아서 뛰쳐나와 버리면 그냥 나는 그때부터 또 영 아니냐. 안 되겠다. 나만의 회사를 차려야겠다 해서 차린 게 크레아 스튜디오입니다. 그리고 MBN 종합편성 채널하고 손잡고 지금은 함께 가고 있어요. 언제까지 함께 갈지 뭐 아무도 모르는 거지만 지금은 좋은 관계. 왜냐? 불타는 트롯맨도 대박을 터뜨렸죠. 그 뒤에 현역가왕도 대박을 터뜨렸죠. MBN 입장에서는 우리 서혜진 PD는 지금까지 그리고 앞으로도 놓치면 안 되는 정말 귀인이 된 겁니다. 그래서 계속 같이 가고 있는데, 이 불타는 장미단도 지금 이 서혜진 PD가 세운 예능 프로그램 외주 제작회사 크레아 스튜디오에서 제작을 하고 있고, 여기에 메인 작가가 누구냐? 노윤이라는 사람인데요. 노윤 씨. 이 노윤 씨가 아시는 분들은 아시겠지만 서혜진 PD의 완전 오른팔 최측근. 미스트롯 시즌 1부터 미스터트롯 시즌 1, 미스트롯 시즌 2, 그리고 MBN으로 넘어와서 불타는 트롯맨, 불타는 장미단, 현역 가왕까지, 여기 기사 나와있죠. 현역 가왕 노윤 작가, 서혜진 PD 촉이 놀라워. 칭찬 안 할 수가 없죠. 자신의 어떻게 보면은 그야말로 뭐 리더인데, 그래서 완전히 서혜진 PD와 정말 짝꿍으로 이 예능 프로그램도 작가가 하는 역할이 굉장히 많습니다, 여러분들. 모든 어떤 방송 컨셉과 스토리를 다 메인 작가가 만들어내는 거예요. 연출 다음으로 중요한 역할을 하는 게 예능 프로그램의 메인 작가. 그걸 노윤 작가가 해서 둘이 어떻게 보면 다 만들어 간다고 보면 돼요. 불타는 장미단도. 자, 그런 불타는 장미단, 이 연출 에도 MBN 직원들도 있지만 크레아 스튜디오 직원들도 있고요. 작가도 마찬가지입니다. 그래서 진행을 지금 박나래 씨하고 양세형 씨가 하고, 여기에 불타는 트롯맨 우승한 손태진 씨부터 신성 씨, 민수현 씨 뭐 쭉 7명 출연하는 거고, 바로 그런 불타는 장미단 예능 프로그램에 우리 빈예서 양이 4월 18일 날 녹화를 참여를 해요. 자, 그렇다면 여러분, 과연 이런 상황인데 서혜진 PD 측과 교감이 없었겠느냐. 예서양과 가족들과 서혜진 PD가. 서혜진 PD가 전혀 교감 없이 뭐 MBN 측에서 섭외가 들어와가지고, 저는 그렇게 생각하지 않습니다. 그렇죠. 이 불타는 장미단이 어떤 프로그램인지 아예 제작 자체를 서혜진 PD가 사실상 오너 주인으로 있는 크레아 스튜디오에서 제작하고 있다. MBN 방송사와 손잡고. 그런데 여기에 어떻게 보면 그래서 지금 한참 엄청난 주가를 올리고 있는 예서양이 출연하게 되는데 서혜진 PD가 전혀 관여를 안 했다? 아, 저는 이거는 <laughs> 있을 수 없는 일이라고 생각합니다. 오히려 빈예서 양의 출연 그 내막 깊숙한 곳에 서혜진 PD의 역할이 굉장히 크게 작용을 했을 것이다 라고 생각하는 게 합리적인 추측 아닐까요? 물론 저도 내부 사정은 모릅니다. 그리고 뭐 알려고 하지도 않고 겉으로 드러난 팩트를 가지고 여러분께 말씀을 드리지만, 불타는 장미단이 이렇게 서혜진 PD가 깊숙하게 관여하는 프로그램인데 여기에 지금 한참 10대 가수 중에 최고의 주가를 올리고 앞으로 정말 눈부시게 성장할 가능성이 있고 엄청난 재능으로 전 국민적인 관심을 끌어모은 예서양을 섭외하는 과정에 서혜진 PD가 전혀 관여를 하지 않았다? 그거는 저는 있을 수 없는 일이라고 생각하고 굉장히 깊숙이 관여. 오히려 어떻게 보면 서혜진 PD가 그렇죠, 주도적으로 이 섭외 과정에 참여를 했을 거라고 저는 생각합니다. 제가 예전에 예서야 내 전화 받아 서혜진 PD가 <laughs> 이렇게 썸네일로, 물론 저의 어떻게 보면 상상의 영역이고 뇌피셜이었지만 사실 그게 지금 제가 예측했던 부분이 지금 구체화가 된다고 생각하시지 않나요? 서혜진 PD도 앞으로 계속해서 MBN과 손잡고 큰 이변이 없는 한, 그렇죠, 현역 가왕 남자 버전은 론칭이 확정이 됐습니다. 언제 방송을 할 거다 일정은 정해지지 않았지만, 그러면 현역가왕 남자들 버전이 이제 쭉 진행이 된 다음에 그 다음에 현역가왕 여자 버전도 또 진행이 되겠죠. 불타는 트롯맨 같은 경우에도 여자들 버전, 그거는 이제 사실은 기성 가수들도 나올 수 있고, 그렇죠. 또 신인들도 나올 수 있는 거고, 현역가왕 같은 경우에는 이제 기성 가수들만 나오는 거고, 사실 우리 예서양은 어디든 참여할 수가 있습니다. 그 외에 많은 트로트 예능 오디션 프로그램을 MBN과 앞으로도 계속 함께할 서혜진 PD라면 예서양 같은 천금 같은 카드를 과연 놓칠 수 있겠느냐. 저는 그렇게 생각하지 않습니다. 어차피 TV조선과는 지금 당분간 상당 기간 예서양은 당연히 함께 할 수가 없습니다. 그렇다면 또 하나의 축을 이끌어가고 있는 사실상의 어떻게 보면은 선두주자라고 할 수 있는, 자, 뭐 서혜진 PD에 대한 이런저런 얘기가 많이 있습니다. 뭐 너무 야박했다, 출연자들을 가혹하게 대한다. 글쎄요, 우리 예서양한테는 절대 그러지 못할 거라고 저는 기대를 해보고, 어쨌든 서혜진 PD가 방송을 만들어내는 그 재능 하나는, 예, 그리고 스타를 만들어내는 그 안목과 재능 하나는 대한민국 최고 수준이다라는 것은 인정을 해줘야 됩니다. 예, 그리고 최근에는 그런 좀 독한 기질도 많이 좀 순화가 됐다고 해요. 예, 그래서 우리 예서양과 합을 맞추면, 손을 잡고 힘을 합치면 정말 큰 그림을, 또 하나의 슈퍼스타를 만들어내는 그 꿈을 서혜진 PD가 지금 꾸고 있는 것이 아니냐. 그래서 현역가왕 여자 버전은 아마도 제 생각에는 한참 시간이 걸릴 것 같습니다. 1년 반 2년 뒤에 정도나 론칭이 될 수 있을 거예요. 이제 남자 버전도 해야 되고 하기 때문에. 그렇지만은 불타는 장미단도 계속 되고, 그리고 중요한 건 지금 현역가왕 요게 지금 일본 대표들과 한참 지금 한일 가왕전 하고 있죠. 그것도 이제 뭐 한 달 더 넘어 하다 보면 끝이 납니다. 그러면 어느 순간부터는 MBN에서 현역가왕 스핀오프 프로그램이 또 진행이 될 거예요. 그럼 거기에 뭐 전유진 양도 나오고 린 씨도 출연하고 다현 양도 나오고, 거기에 현역가왕 결승전에 올라간 7 가수들만 나오면 좀 그렇잖아요. 거기에 우리 예서양이 딱 현역가왕 스핀오프 프로그램에 보태져서 정기적으로 출연을 한다. 그러면 다만 한 달에 한 번 정도씩 출연을 한다고 해도 예서양도 지속적으로 TV 트로트 오디션 프로그램에 나와서 자신의 노래를 부르고 계속 인지도를 쌓을 수 있는 그 탄탄한 장이 생기는 거고, 또 우리 서혜진 PD와 MBN 입장에선 미리 트로트계에 요새 예서양한테 붙여진 별명이 있잖아요. 트로트계의 블루칩이다. 예. 트로트계의 정말 다른 모든 방송사들이 탐을 내는 블루칩인 우리 예서양을 MBN과 서혜진 PD가 먼저 선점을 해. 뺏기지 않을 거야. 아무한테도 예서양을 안 뺏겨. 안 뺏길 거라고. 그렇죠. 이런 마음으로 예서양을 선점할 수 있는 거 아닙니까? 지금 그 조짐이 물론 이런 식으로 진행이 될지는 우리가 더 지켜봐야겠지만, 지금 그 포석이 불타는 장미단 출연으로 지금 시작이 됐다라고 저는 좀 생각을 해보는 거예요.
항상 저는 무리한 예측은 김백도는 하지 않습니다. 예전에 임영웅 씨 방송할 때도 제가 여러 굵직한 것들을 예측을 적중한 적이 있어요. 뭐 굳이 그거 말씀을 안 드리겠습니다만은, 저는 항상 좀 어느 정도 확신이 온 것만 말씀을 드리거든요. 한번 지켜보시죠. 김백도의 예측대로 흘러가는지, 물론 굉장히 큰 돌발 변수가 생긴다면 뭐 제 예측은 틀릴 수 있겠지만 그렇지 않는 가정하에는 저는 이런 그림으로 흘러갈 가능성이 높다. 그래서 요번에 불타는 장미단의 게스트 가수로 우리 예서양이 섭외가 된 부분은 굉장히 큰 의미, 예서양의 미래에 관한 굉장히 큰 의미를 지니고 있는 그런 방송 스케줄이다. 이런 정도의 관전 포인트를 갖고 여러분들 한번 지켜보시면 재미있을 것 같습니다. 또 의미 있는 뉴스와 김백도만의 날카로운 리뷰, 다음 영상에서 여러분들 찾아뵙겠습니다. 편안한 밤 되십시오.